아들, 오늘은 이백오십오 급여 시대 오천억 스쿼드 한번 살펴보자. 일단 이백오십오 급여에 맞춘 랭커들의 스쿼드를 찾으려 했고, 급여가 일에서 이 정도 차이나는 스쿼드는 랭커 스쿼드에서 같은 선수의 시즌만 바꾸어서 급여를 맞춘 것도 몇 개가 있다. 그리고 후반부에는 금카팀을 위주로 스크랩해봤다.
아빠, 잠시 구독자분들에게 부탁 하나 하고 가시죠.
정말 다른 금액대보다 오천억 스쿼드를 늘 정성스럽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백오십 급일 때 다른 금액대는 영상은 잘 노출이 되는데 오천억대는 영상을 세 개나 만들었는데 망했습니다. 오천억 스쿼드의 징크스를 깨기 위해 이 영상에 많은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아무 것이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팔일까지 넥슨 캐시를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빠, 이제 할 말 다 했으니 진행하시죠. 오천억대는 금카팀이 좋을까요? 이백오십오 급여 팀이 좋을까요?
일조 이상 팀들은 이백오십오 급여들이 사실 많았는데 오천억 같은 저예산 팀들은 금카팀을 쓰는 랭커들이 다른 가격대에 비해 상당히 많았다.
인상 깊은 스쿼드가 있나요?
아빠는 바르셀로나 금카 스쿼드가 캡처로 볼 때는 이쁘지는 않지만 성능은 너무 좋아 보이더라. 아들, 그런데 다른 이야기 많이 했더니 오늘도 시간이 없다. 이제 끝내고 겜방이나 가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